네, 이천십사 년도에 카이스트에 미래 교육 전략을 짜는 그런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예, 예.
정문술 씨라는 분이 이백십삼억을 투입해서 네, 한 권의 책을 요구했습니다.
기부하셨죠?
그게 바로 앞으로 미래에 우리나라가 살기 위한 국가 미래 전략을 짜달라는 거였죠.
네. 음흠. 예.
뭐 카이스트가 워낙 좋은 기관이라 그걸 잘 짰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제 참여를 좀 하면서 한 가지 그 의문이 들었어요.
음흠.
우리가 전략을 짜는 건 중요하지만 그 전략을 누가 실행하냐에 따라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물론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길러낸 우리 그 학생들이, 우리 자신들이 이 좋은 국가 전략을 성공할 수 있는가를 한번 검토하자는 그때 이야기가 되고, 그것이 카이스트가 좀 심각하게 그 우리가 그, 그것을 어, 평가하면서 현재 우리가 길러낸 아이들로 그것을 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그 어떤 결론에 내렸어요.
네. 예. 지금의 교육 체계로는, 어,
네. 그 이유가 큰 거 하나가 성적과 실력의 괴리입니다. 그러니까 성적을 높은 애들 길러냈는데 걔네들 실력이 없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흠. 네, 네.
영어 성적 높은데 영어 못하는 애들이 너무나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역사 성적이 높은데 역사 의식이 없고요.
예.
윤리 도덕 성적이 높은데 안타깝게도 사기를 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음.
체육 성적이 높은데 건강하지 않고, 수학, 과학 성적이 높은데 비이성적이고 비논리적인 사람이 너무 많이 길러지는 것이에요.
네. 그냥 시험만 잘 보는 거죠, 그건.
그래서, 네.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성적 높은 엘리트 집단이라고 얘기하는 그 집단이 진정한 실력을 갖지 못한다는 문제들을 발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 우리가 미래 시대의 국가를 우리가 다시 이렇게 좀 더 설정해서 성공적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국가 미래 교육 전략을 짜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위원회를 만든 게 그게 바로 카이스트 미래 교육연구위원회입니다.
음. 예. 음흠. 예, 예. 언제부터 위원장을 맡게 되셨습니까?
아, 이천십사 년도에 그게 만들었으니까 네, 처음에 제가 이제 그걸 만들면서 위원장을 맡게 됐죠.
처음 만들 때부터? 어, 그래요. 거기서 이제 미래 교육 전략을 이제 제시하는 게 목표다.
네, 그렇습니다.
제 전략이 나왔습니까?
그래서 이 년간 저희들이 연구를 해가지고요.
예, 예.
어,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올해죠.
음.
일월에 아, 국가 미래 전략을 이제 카이스트에서 나왔고요.
네.
국가 미래 교육 전략을 냈죠.
예, 예.
그래서 바로 이 교육 전략에서 아까 얘기한 이 성적과 실력의 괴리를 메꾸는 기본적인 원리들을 저희들이 제시하고, 그 기본적인 원리는 이겁니다.
네.
아무리 성적이 높더라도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지적 능력이 없는 사람은 결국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창조적 지성이라고 해서 창조적 지성을 길러줘야 된다.
물론이죠. 음.
두 번째는 세상을 보는 눈에 따라서 이 평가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세계관의 문제인데요.
예. 예.
똑같은 문제를 보더라도 다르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관이 왜곡되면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걸 알고, 바른 세계관, 그리고 결국 인간의 문제를 다룬 전면적 인성, 그리고 좀 많이 얘기하는 거지만 융합적 능력, 그리고 글로벌 의식의 이 다섯 가지를 길러주지 않고 성적만 높였을 때는 정말 실력 없는 인간이 나온다는 것이 이제 저희들이 결론이었고, 이 다섯 가지를 기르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오 차원 수용성 교육을 우리가 이제 국가 미래 교육 전략에서 제시를 한 것이죠.
음. 네. 음, 네. 아, 창조적 지성, 바른 세계관, 전면적 인성, 융합적 능력, 글로벌 마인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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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추구해야 할 가치가 되는 거고.
네, 가치가 되는데 그걸 기르기 위한 방법론으로 오 차원 수용성 교육을 저희들이 제시한 것이죠.
음.